고기 나왔어요.
아유, 고기, 고기, 아유, 야.
네.
삼겹살, 항정살, 갈비살.
그러니까 서비스 목살
아하.
아, 목살이 서비스.
한 번씩 이렇게.
아, 그냥 목살만?
단가가 저게 제일 싸.
아, 싸니까.
지나치게 솔직하시네.
보면 되지 뭐.
이거 그러면 3 플러스 1 하고 효과가 있으셨어요?
이제 내가 해본 중에
네.
제일 낫다는 게, 제일 나.
반응이 그게 최고야.
고기 많이.
아.
2층은 뜨내기가 없어요.
그치.
그러니까
뜨내기가 뭐하러 여기까지 와서 저기 먹어.
2층이나 지하는 1층하고 똑같은 장사법을 쓰면은 무조건 지게끔 돼 있는 거야.
맞아요. 이거 저기 무쇠 이런 거 필요 없고 고기 더 주면 사람들이 더 좋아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저거 3+1이라고 저기 써붙였잖아.
네네.
내가 저걸 맨 처음에는 안 했어요. 남이 보면 따로 할까 봐.
아, 아니 뭐 그렇게 대단한 아이디어도 아닌데 뭘.
아, 근데
에이.
편의점 가면 다 하는데.
따로 할까 봐 못했어. 근데
플러스로 주시는 거는 정말 정량으로 주시는
진짜 1인분 180g이에요, 이게?
네.
그 주유소 가서 주유 두 번 하면 라면 한 박스 준다 그러거든요.
네네.
네.
그래갖고 주유 두 번 해갖고 라면 한 박스 주세요 그랬더니 5개 드는 걸 이렇게 박스에 들어서 주더라고.
아하.
그래서 나도 180g은 못 줘.
아, 그럼 몇 그램이에요?
150에서 160.
아, 굉장히 솔직하게 얘기하시네요.
아하.
아니 뭐, 내가 사기칠 것도 없는데 뭘 거짓말을 해.
아니, plus one이잖아요. Plus one이면은 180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3 플러스 1.
눈으로 보면 몰라.
아, 그래서.
아,
내 양심이 문제가 있는 거지.
양심에 문제가 있어. 양심에 문제가 있어.
근데 공짜잖아. 뭐 1인분을 다 먹으려고 그래. 내 양심이 문제가 있는 거지. 공짜잖아. 뭐 공짜를 꼭 그렇게 1인분을 다 먹으려고 그래.
그래.
아니 근데 이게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게 마개가 없죠.
그치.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근데
맞아요, 맞아. 사장님 봐봐. 지금 주유소 가서 기름 두 번 넣고 라면 한 박스 달라고 그러는데, 아니, 이거 보니까 5개짜리 해가지고 박스 지금 씹어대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고깃집에 와가지고.
그럼요.
못된 것만 배우셨네요, 그럼.
아니야. 주라 그러면 내가 내일부터 줄게. 뭐 어려워.
그래, 그래, 줘요.
이럴까 내가 뭐 알았어.
그래, 막 30g 얼마나 돈 된다고 그래요. 사장님, 근데 여기 밑반찬이 너무 없다. 감자 샐러드라도 있어야 되는데, 너무 밑반찬이 없는데.
그거는 나도 인정해.
아니, 하다못해.
인정하시는 분은 처음 뵀어요, 근데.
아, 근데 그래서 더 좋아요, 사장님이.
아니 근데
맞아요. 김치는 담그신 거예요?
중국산, 중국산.
샀지. 아, 보면 몰라. 아유.
아, 요새 누가 김치를 담궈서 써. 나와보라 그래. 난 김치 주가 돈 안 받아, 중국산이랑.
사장님 진짜 솔직하셔서 너무 좋아요.
예, 너무.
그래, 아유.
근데 친구분들 사이에 좀 재밌으신 스타일이죠, 사장님.
낯가림을 하는데 그게 좀 지나가면 재밌어.
너무
<laughs> 이빨을 많이 까, 내가.
독떨가야.